죽지 마! 제발! 집중!
런돌고! 런돌고!
이거 치네.
똘고! 막타 요정! 아 그냥 계속 죽여버리면 돼. 계속 죽여버리고 한 번 죽으면은 뭐 한 시간 걸리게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냥 다 죽여. 오면 다 죽여. 그 원안에 경기장 안에 들어오면 다 죽여.
이거 못 먹으면 다섯 시로 바꿔요. 나이스!
오케이! 아 쉽다 쉬워. 쉬워. 못 올라갈 수가 없지 우리가. 씨발 우리가 신화가 몇 명인데.
형님 열두 시요. 한 마리 싸워야 됩니다, 형님.
신화 치는 거지?
뜯어볼게, 뜯어 옆에.
야 신화 미쳤어?
뜯어보고 있어 나.
어딨어 신화 길드. 미쳤어? 크레이지야?
아니 먼저 때리더라고요, 형님.
미쳤어?
예.
야 신화 어딨어 이 개새끼들.
예.
다 녹였어요.
어 신화 미친 거야? 아니 얘네들 왜 갑자기 때린 거야? 오랜만에 이 단계 올라와가지고 흥분했나?
형님, 그리고 저희랑 원래 적대인 애들이랑 동맹이에요, 신화가.
어? 아 그래?
그 일 라운드 광탈됐을 때.
야 스샷 찍어 동일아 이씨! 아이 싹 다 외워! 아 오케이 오케이. 혼나야겠네.
완전 녹아버리네.
그 다이. 야 광폭 아닌 상태에서 애들 오지. 그럼 신화 길드만 그냥 계속 죽여버려. 한 명은 계속 그거 피체크하고.
네. 얘네가 안 오고 다른 거 가면 거기 따라갈까요, 형님?
어 야 걔네들이 안 오면 거기 가서 죽여버려. 싸가지 없이. 먼저 친 대가를. 어? 야 내가 말한다. 삼 단계 가서도 깔 거다 얘네들은 올라오게 되면. 어 잡힌다. 안 오냐?
네, 형님 잡힐 것 같아요.
안 오냐?
잡힐 것 같아. 얘네 왔어요.
온다 온다 왔다. 위에 대가리에 떴다. 난 애들 깔 거야. 잘 봐, 쟤.
네. 헤드게 좀 밀었는데 초기화 가능하나?
뜨드킹 다이. 버버리.
뒤에 빼고 있어.
씨발 우리 동맹 올리는 안에서 이 새끼들 한 번이라도 더 죽인다.
오케이.
초기화시켜 다 죽여. 한 번이라도 더. 버버리 때리는 중.
어, 나 앞에 있어요.
오케이, 버버리 보는 중.
빗맞음 빗맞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보고 있어.
끝까지 잡아야 돼. 버버리 다 넘어졌다. 꽃. 자, 점프 죽었고. 다음 황제 황제 찍는 중 황제 찍는 중. 딸피 다이 좋고.
오케이, 강제
뜨딘 다이 좋고.
스님 보고 있어요. 스님, 스님
끝이야? 토르 토르 칠 레전드 저기지. 일로 와 이 개새끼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가고 있어요.
오케이, 쫄백팀 따라와야 돼, 쫄백팀 따라와야 돼.
따라와. 계속 따라가. 내려가. 끝까지 다 죽여. 쭉 내려와 쭉 내려와.
보고 있어요.
오케이, 나
랭커 기절. 갱솔 보고 가는 중. 갱솔 보는 거 가는 중. 기다려.
필요스나
날라갔어요.
네, 열두 시 복귀할게요.
철옹성 철옹성 좀 한 번 더 한 번만 더. 까베.
볼게요.
복귀 확인.
어예.
다시 다시 딜.
열두 시 들어갔어, 오케이.
다시 빼. 그 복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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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귀하고 이번에 여기 또 있다.
복귀 있어요.
오케이. 돌아오면서 저희 이거 들어갈게요.
아이. 위에 할리 봤어요.
저희
탐도한 개새끼 일로와.
한동안 컷.
한도한, 벙커 보고 있어.
오케이. 복귀 완료.
한 번이라도 더 죽여. 짧은 쫓, 쫓아와. 죽었어 이거. 다이 좋고 애들 더 있어. 내려와. 그냥 확실하게 다 죽여버려.
또 입성 위치 있어요.
얘네들 아직 그거 뭐야 지휘가 제대로 안 했나봐. 계속 온다. 버버리 계속 온다. 나 죽으면 안 돼 제발.
버리 다니.
하느님 나무 똘끼
형이 동 적진 중.
오케이, 왔어. 들어왔어요.
우와.
좋았어. 다 죽여.
우와.
네, 죽이고 있어요.
네, 내려와요.
아직 얘네들 지금 마을에서 대기하는 거 아니야.
역대 넣었습니다.
끝 끝 끝. 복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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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어그로 어그로 끌어. 제대로 가자.
애들 와요, 형님.
입성 위치 있어요.
애들 와요.
또 와? 죽일 준비해.
났어요.
하늘에서 안 떨어지는데?
이 아래 와
언덕
애들 여기 입구
있어요.
밑에 있어요, 다리.
쪽에 있다. 언덕 입구 쪽.
야 왔어. 준비. 칼 풀어. 풀어. 고! 들어가!
오케이, 고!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
있어요.
이게 월드지.
나 지금 찍혔어. 나 찍혔어. 나 살려.
네.
앵커 앙커 보고 있다.
뜨뜨킹 다이.
네, 다 닦고.
앙커 보고 있어요.
여기는 저도 묶였어요, 형.
다이. 삼다수 들어가 계속.
앙커 보고 있어요. 끄바 볼게요, 열두 시.
다이 좋고.
끄바 사이.
애들 넘는다.
나이.
다 죽여.
디팅이 해도.
좋고.
애들도 확인.
해도 나무 깔아놨어.
시작이야. 전체 지금.
어.
오케이.
앵커 방아 보고 있어. 걔 쭉쭉 밀면서 나 가고 있어, 앞에.
좋고.
다, 다 찍을게요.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다 땡기고,
끄바 쭉.
밟아버려 그냥.
나 한 번.
땡기 다이.
오케이, 나, 나 형님 힐 줄게.
오케이. 좋아.
오케이.
숨도 못 쉰다.
채.
앵커마마 팔백삼 커.
오케이, 주변 들어와. 체커.
그 다음에 보구.
오케이. 아니면 썰백 들어갈게요.
이거 자동으로 바꿀게, 이거.
쭉쭉 들어가. 쭉쭉 들어가.
네.
약, 약.
다 날라가고.
버블 보고 있어.
오케이. 계속 가.
황제, 황제 있다.
계속 가. 계속 가. 한 번이라 더 죽여야 돼.
황제, 황제 있어요.
네. 아.
하나 더.
계속 쓰나미처럼 쓸어버려.
오케이.
더 있어. 더 있어. 내려가면 더 있어. 끝, 끝, 끝.
네, 보고 있어요.
끝인가? 끝인가? 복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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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귀.
날라갔고.
흥분하지.
오케이.
복귀, 복귀, 복귀. 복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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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귀.
와, 우리 너무 멋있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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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야, 어떻게, 야, 찍는데 신화길드는 안 찍히고 다른 동맹들만 찍히네. 몸 적당히 사려라, 이 개새끼들아. 살이 나오겠다.
뭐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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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laughs> 사리곰탕면 같은 새끼들. 존나게 살이네. 아유, 얼마나 뒤에 있으면 신화는 안 찍히고, 아유, 다른 애들만 찍히냐?
어, 나
아유, 개새끼들.
필딩 부활 오십 초 좋고.
부활 쿨 오십 초.
선생님 부활 오십 초랍니다.
이거 보스 또 어그로 먹어놨어요.
와,
오케이.
네.
M 아끼세요. 보스 잡을 때 M 아껴요. 동일이가 준비 잘했네. 세 시간 대 세 시 저쪽.
이거를
이거 아니 올라가야 되는데 씨발 이걸 우리가 올라가는 거 맞아?
나야?
씨발 한 팀 올려주고 씨발 우린 죽여버릴까 저 새끼들? 어우 풀 스킬 써. 빨리 잡아야 돼.
네.
뛰자마자 셋이 이동해야 돼요. 마을 귀환. 마을 귀환.
골때령 넘었거든? 이제 바로 잡아도 되지?
고고고고고고고.
오케이.
지금 수리 삼십 퍼센트야. 빨리 와야 돼 이거.
빨리 가 빨리 가. 야 이거 애들 쳐야 되냐 이거 뺏어야 되냐? 뭐가 맞는 거냐?
뺏어야 돼요 형님. 뺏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애들 쳐, 애들 쳐.
아, 애들 쳐, 애들 쳐, 애들 쳐.
방폭 아니야. 찍으면서 들어가면 돼, 찍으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드렸어요.
방폭 아니야? 죽여! 피브이피. 야 왜 나 혼자 왔어?
다 왔어요 형님. 다 왔어요.
아니 씨, 너 빨리, 빨리 너, 너 너무 빨리 왔나?
좋아 형들 애들 절어 있어.
어 절었어 절었어
오케이, 됐어, 됐어. 이제
넘어갈게.
꼬
됐어.
마셔.
들어가면 돼.
들어왔어.
오딘 다 밀었어.
어우, 뭐야.
오, 다이.
얘들아 나무 똘끼 제발.
나무 뚫기 하세요.
내가 세인트 자를게.
피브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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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좋고
오케이.
열두 시, 한 시, 열두 시 수지 있어요?
리딩 좋고
수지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삼다수
애들 다 터진다?
황제 있어요, 황제.
좋고 가은.
그 여섯 시 쪽에. 황제 보고 있어요, 저. 황제 밑에 나가서
포함해서 안 나요.
애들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황제 까고 있어요. 네, 보고 있어요. 튕겼어요, 황제.
천하대장군 얘 신화야 신화 좋고
들어가, 들어가야
또 하나 나도 있어.
너 혼자 있었어.
맞아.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용서하지마 참지마.
랭크 합격. 열두 시 랭크 합격.
오케이.
날라갔고.
저희 지금 센터 쪽으로 있어요, 센터 쪽.
부활 준비가 안 부활.
다 끝났는데?
누나 부활 돼?
우리 다시 기지 쪽으로.
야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우와!
누나 줄게요, 누나 줄게요.
저희 지금 수술이 났고요.
수들이 자리로 왔다고?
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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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건물 안으로 들어와 봐봐. 다들 다들 들어와요 이제.
저 또 어그로 잡고 있어요.
어 다들 들어와 봐요. 다들 들어와 안전하게. 다 들어오라 그래.
그래서 지켜보고 있는.
일단 수들이 때리시죠.
예 수들이 가자.
오케이.
일을 하고 있네요.
아,
수들이가 어디 있어 근데?
네, 저쪽에 지금 마우스 쓰고 지금 방폭 대기 중.
아니 진짜 아니 아 형 그, 그거 뭐야 카카오 게임 형님들 그 마을에서 삼 분 이상 있으면 다이아 나가게 해주세요. 아유 병신 마냥 여기 싸우라고 모여있네 거기 마을에서. 아우 이거 만약에 들어가도 알지 잡으면 안 된다. 이거 들어가면 안 된다 잡아도
네.
네.
최대한. 아유 씨발.
일단 황제 잡아주이소.
아이 박쥐 아니라 그럴까. <laughs>
나 M 관리 좀 하면서 할게. 어그로게 하나만 쓰면서.
올라가죠.
컨트롤 뭐 장난으로 봤니? <laughs> 황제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정신 나갔니?
준비 언제 있네요?
얘들아 올라와봐.
이번에는
아니다. <laughs> 요 녀석.
가야 돼요.
형 거기 어떻게?
<laughs> 됐어. 아주 혼내줬어.
오케이, 좋다.
아주 혼내줬어. 걱정하지 마. 아, 정신 못 차리게 만들었어.
힐러 나무 한번 깔아줘요.
지금 우리 센터까지 밀었어요.
네, 미는, 미는 중이에요.
다시 와주세요. 돌았으면.
네.
복귀.
조심님 저기 못 들어가네.
뭐야, 하나 뭐야.
저 나쁜 년이 저기 못 들어가는구나.
네, 삼십 떠 있어요, 보스.
네.
아이 씨, 현명한 것.
아, 이거 왜?
애들 들어온다.
보스디라, 보스디래요.
다 들어온다. 다 들어와.
이거 보스 자를 생각 아니야. 이거 보스 딜 해야 될 것 같아 우리도.
해야겠다. 해야겠다.
나야!
애들 잘라!
나야!
애들 잘라! 애들 잘라!
애들 잘라!
애들 잘라!
어, 나 사람 쳤는데 왼쪽 애들. <laughs> 사람 치다가 실수했어. <laughs> 나야! 야, 나 큰 거 했다. 자, 예술이죠.
많아요. 그냥 그러니까
사람 잡을 거 다 잡으면서 막탄까지 쳤습니다. 어때요, 형님들?
아, 역시
에, 저예요. 사람 잡을 거 다 잡으면서 막탄까지 그냥 혼내줬어요.
아, 랭크 올라왔대.
오케이.
랭커 올라왔다고? 잘 됐지 뭐. 오면 죽여버려. 삼십 퍼센트를 만들 때까지 좀 때려놓은 다음에 애들을 마음을 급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감사합니다. 대장님 오늘도 시청자 만년 축하드립니다. 물결표 시청자 형님들 감사합니다.
더 빨리빨리 내려오라고.
물.
뭐라고? 야, 신화 탈락이래!
나네?
<laughs> 탈락이래.
몰라.
끝났죠? 아유, 인생은 줄이야. 어디 썩은 동아줄을 잡고 있었습니까? 그 랭커 형들 마을에 있어 뒤지기 싫으면.
삼십 떴어요, 삼십 떴어요. 떴어요.
오케이, 보스 삼십.
원아야, 오늘 랑츠 밥은 육개장 초상집이야.
보스에 랭커 스톰 있어.
스톰이 하나 들어와 있어.
기절이야. 덮어. 랭커 아스 쪄줘. 열한 시인가? 나 좀 안 볼게. 동일이가. 열한 시에 랭커 아스 또 랭커 솔로.
이게 방송으로 볼 땐 참 몰라요. 이게 얼마나 아픈지. 이게 맞아 봐야 정신을 차려. 그거, 그거, 그것도 많이 당해봤어. 그 신하애들한테 도망가다가. <laughs> 나도, 나도 많이 당해봐가지고 이제 알아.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슬슬 잡힐 때 됐는데
네, 들어올 것 같아요.
<laughs> 진짜.
과연 삼연패가 가능할지.
봤어?
애들 찍을게요.
랭커 랭커.
랭커 아스.
랭커 본 중.
랭커 스톰 무적이야. 죽었고. 랭커 아스.
위도 컷.
아스 본 중.
얘 세인트거든. 땡겨놓게. 죽었고. 랭커 사마.
야스 컷.
사마고
사마 보고 있어.
근데 제자리 부활 한번 할 것 같아.
어,
오!
아!
뭐야?
오,
악살.
나이스.
죽일게요.
나이스.
야, 오늘도 결국 기간제템만 나왔네.
안 나왔네.
프로의 일 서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 재밌었어요.
응, 재미도 있고.
축하드립니다.
어, 완전 재밌었다, 진짜.
사냥이나 좀 하나 가죠.
아,
아, 형들 티 안 나게 칼 뺀 거 안 느껴졌냐? 그 저 불대장님네도 한번 먹어야지. 그냥 빼줬어.
우리도 월드로 가야 나름
매너 봤지? 불대장 형님네들 봤죠? 나 그냥 가가지고 애들만 써는 거 봤어요? 이것이 매너, 의리, 신뢰, 어? 그런 것들이야.
마지막에 우리가 적들을 죽여서 딜 안 돼.
아니, 몇 프로라고 곧 죽는다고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